국토교통부가 이천이십육 년 수도권 공공주택 공급 물량을 적기에 착공하기 위한 절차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국토부는 주택 공급 확대 방안 후속 조치 이행을 점검하기 위해서 삼 차 태스크포스팀 회의를 열고 엘에이치 등 네 개 공공기관과 추진 상황을 논의했습니다. 국토부는 엘에이치 직접 시행과 공공택지 사업 속도 제고를 중심으로 수도권 주요 입지에서 공급 확대를 추진 중입니다. 현재 민간 참여 공모와 설계 등 제반 절차가 진행되고 있으며 비주택 용지용도 전환 대상 부지는 지구계획 변경을 앞당기고 이천이십육 년 착공에 차질이 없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. 서울 등 도심 우수 입지에서는 도심복합 사업과 소규모 정비, 노후 공공임대 재건축 등 이천이십육 년 착공 예정 사업을 계속 추진합니다. 단기 공급 효과가 큰 신축 매입 임대는 향후 이 년간 목표 칠만 가구 중 절반 이상을 이천이십육 년에 착공하기 위해 인허가와 약정 물량을 집중 관리할 방침입니다. 공급 기반 마련을 위한 법과 제도 정비도 병행됩니다. 법률 개정이 필요한 스무 개 과제 중 현재까지 열두 건이 발의됐으며 시행령 및 시행규칙 개정도 계획대로 추진되고 있습니다. 정부는 정비사업 제도 개선과 주민 불편 해소 방안도 논의했습니다. 정비계획 위반 요청 동의 시 조합 설립 동의까지 인정하는 등 절차 간소화 방안이 추진 중이며 관련 개정안도 발의됐습니다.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적법하게 거래 허가를 신청한 이후 투기과열지구가 지정되어 조합원 지위양도가 제한된 사례에 대해서는 도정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 예외적 지위양도를 인정하기로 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육일 이후 지정되는 투기과열지구에도 적용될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